일 번 표일의 주문 코드를 이용해서 B 삼에서 B 이십오 영역의 주문 방법별 누적 개수를 계산하라 나왔습니다. 주문 방법은 주문 코드의 첫 글자가 T면 전화, C면 온라인, V면 방문. 그래서 예시를 보니까 전화 가로 열고 일, 온라인 가로 열고 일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요. 그 다음 누적해서 만든 것 같아요. 두 번째 전화가 나왔을 때는 이, 삼, 사 이렇게 이제 만든 것 같습니다. 함수는 if, left, COUNTIF, ampersand 이렇게 네 가지를 이용해 주겠습니다. 지금 문제는 조금 까다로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먼저 갈게요. if, left 왼쪽에서 한 개를 가져왔고요. 그게 T일 때 T면 전화였죠? 그래서 전화 나오게끔 만들어 줄 거고요. 복사해서 if부터 다 복사하신 다음에 넣으시면 되겠죠. 그게 C 때는 온라인, 그거 외에는 방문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결과가 잘 나왔는지 먼저 확인. T 때 전화, C 때 온라인, 그 다음 V 때 방문. 여기까지는 문제 없어요. 자, 그 다음 이제 누적하면서 가야 됩니다. 가로 열고 누적의 개수가 필요했죠? T 문자 나온 다음에 가로 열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요 전화에다가 가로를 열어주시고요. 그리고 ampersand COUNTIF 넣으시면 되겠죠? 요렇게 하나 넣어줬고요. COUNTIF 쓰는 방법은 첫 번째 range, 범위가 필요합니다. 누적해서 나와야 되니까 클릭, 그 다음에 세미콜론 넣어주시면 지금처럼 에이에이 이렇게 나오겠어요. 앞에는 고정을 시켜야겠고요. 그 다음에 뒤에는 고정시킬 필요 없습니다. 그러면 드래그한 효과가 생겨요. 누적해서 나오겠습니다. 그래서 범위를 잡아줬고, 그리고 그게 뭐 있대요? 뒤가 다 틀리잖아요. 티 공공일, 그 다음 티 공공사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T로 시작한다면 T 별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죠. 그리고 마지막에 COUNTIF 끝나고 나서 가로 닫으셔야 되니까 ampersand 가로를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잘 나온지 한번 확인만 해보자면 이렇게 전화가 나온 부분들 잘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. 그럼 나머지 이제 뻔하죠? 똑같이 가시면 되겠습니다. 온라인, 온라인을 구했고 여기서 또 가로를 열고 그 다음에 ampersand COUNTIF 똑같이 클릭 세미콜론, 그 다음에 앞에는 고정, 그 다음에 조건은 요번에 C로 시작하는 거죠. 그래서 C 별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죠. 그리고 이제 가로를 또 닫아야 되니까 ampersand 가로를 닫으시면 되겠습니다. 방문도 마찬가지로 방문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 또 가로를 여셔야 되고 ampersand COUNTIF 범위를 똑같이 잡아주시고요. 고정, 앞에를 고정. 그 다음에 조건 범위 요번에 V로 시작한다면 V 별 COUNTIF의 함수가 닫아졌을 때 요 뒤에다가 하나 또 만드시면 되겠죠. ampersand 가로 닫기. 그러면 끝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전화 일, 온라인 일, 방문 일, 그 다음 V가 나오니까 방문 이, 온라인도 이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 문제, 감상문 분을 이용해서 이삼에서 이십칠 영역의 환산해서 계산하라. 환산은 감상시간 분을 시간과 분을 환산해서 계산하라. 감상시간 분이 백이십 미만이면 시간으로만 표시해달래요. 그럼 백이십이 안 되면 이제 시간 나야겠죠? 예시 보니까 백오 분은 두 시간이 안 돼요. 그래도 두 시간이 나왔네요. 그 얘기는 round up을 썼다는 얘기고요. 감상시간 분이 백이십 이상이면 시간과 분을 나눠서 표시해달라. 그래서 백이십팔 분이면 두 시간 팔 분 이렇게 만들어달라 했습니다. If, mod, round up, text, ampersand 이렇게 다 이용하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간단한 거 먼저 해보죠. If를 먼저 썼고요. 감상시간 분이 백이십 미만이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원했던 거는 시간이잖아요. 몇 시간. 그래서 텍스트 함수를 넣어주신 다음에 여기다 숫자, 그 다음에 포맷을 만드시면 되겠어요. 일단 숫자는 round up 올림을 할 거고요. 얘를 육십으로 나누시면 되겠죠. 그러면 뭐 이 점 오, 일 점 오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. 그리고 자릿수는요. 소수점 필요 없죠? 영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고요. 그러면 라운드 함수 끝. 텍스트 함수에서는 이제 포맷은 시간 붙일 거니까 영 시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번에 이제 거짓값 넣으시면 되겠죠? 여기까지 잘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잠깐 빈칸 공백을 먼저 하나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쭉 내려서 확인. 백이십 분이 안 되는 거는 다 시간 단위 잘 나왔고요. 그럼 이제 나머지 백이십 분이 넘어가는 것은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어떻게 계산할 거예요? 텍스트 쓴 다음에 먼저 우수리 자른 거를 먼저 계산할 겁니다. 그래서 텍스트 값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 감상시간 분 하나 찍어줬고요. 그 다음에 빼기 모드 얘를 육십으로 나누시면 되겠죠. 그러면 여기까지 뜻은 뭐냐면 나머지를 구하는 숫자네요. 나머지 육십 남았을 때 그러면 삼십이 분 뭐 이렇게 나오겠다는 얘기죠. 그거를 이제 육십으로 또 나눠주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다시 한번 계산된 거를 여기까지 가로 그 다음에 가로 나누기 육십 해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잘 생각해보면 얘 백오십이, 그 다음에 여기서 나머지를 구하는 함수니까 삼십이, 그러면 백이십 나오겠죠. 육십 남았으니까 이제 이가 나오겠습니다. 여기까지의 포맷은요, 시간. 그래서 영 시간 똑같이 만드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은 이제 분을 붙이시면 되겠습니다. ampersand 텍스트 함수 쓴 다음에 MOD 얘를 육십으로 나누시면 요번에 나머지 나오겠죠. 그래서 삼십이를 꺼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포맷은 한 칸 띄고 영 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텍스트 함수 닫고 if에 가로 닫고 그러면 잘 나오겠죠. 이렇게 이제 확인 한번 해봤습니다. 우선 어려웠던 점은 여기였습니다. 이 앞에는 그나마 좀 쉬웠어요. 무조건 올림에서 시간을 만들 거고요. 지금 이 부분, 요 부분이 조금 헷갈렸죠? 왜냐면 첫 번째 이제 백오십이를 찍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나머지 구했잖아요. 그 나머지를 빼준 거예요. 삼십이를 뺀 거예요. 그 결론적으로 말하면 백이십이죠. 백이십을 육십 분으로 나눴으니까 시간 단위가 나오겠죠? 그래서 시간을 구했고 나머지 이 뒤에서는 그냥 분만 구하면 되니까 요 가운데 것만 들어가시면 되겠죠. 삼 번 표 삼의 현재 강의수와 전체 강의수를 이용해서 케이 삼에서 케이 삼십 영역 진행률을 계산해서 다음과 같이 표시하라. 현재 강의수, 그 다음에 전체 강의수 값이 영 점 칠오일 경우 지금 이 까만색이 일곱 개 칠십오 퍼센트 돼 있고, 현재 강의수, 그 다음에 전체 강의수 값이 영 점 사영일 때는 네 개, 그 다음에 사십 퍼센트 나왔습니다. 현재 강의수, 전체 강의수 값이 오류일 경우에는 신생 강의 만들라 했네요. 그럼 마지막에 만드는 거는 if error로 만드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repeat로 반복. 요 반복은 타임스가 들어가야 되니까 정수값으로 바꾸는 모습이 하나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텍스트 함수 써가지고 뒤에 이어서 만들어줄게요. 는 repeat을 먼저 써보죠. repeat. 첫 번째 반복할 거는 네모를 반복할 겁니다. 요 까만 네모를 반복해 줄 거고요. 그 다음에 넘버 몇 번을 반복할 거냐. 그래서 에이치 삼 나누기 그 다음에 전체 강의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요게 소수점 나오니까 저희는 그 앞자리, 앞자리가 필요했죠? 곱하기 십을 넣어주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여기까지만 먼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이런 식으로.
이렇게 나오는 거를 확인해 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뒤에 요 뒤에다가 뭘 붙여야 돼요? 칠십오 퍼센트, 사십 퍼센트 이거 붙이셔야 됩니다. 요거 붙여야 되니까 저희는 and 연결시켜서 만드시면 되겠죠. 그래서 텍스트 함수 넣어준 다음에 현재를 전체로 나눴고 그 다음에 포맷은 영 점 영 퍼센트 이렇게만 만드시면 되겠죠. 그러면 뒤에 퍼센트가 붙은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에 이제 에러 나는 구간, 비어있는 공간은 저희 디바이스 영 에러가 나고 있죠. 그래서 요 앞에다가 if error, 에러가 난다면 그럼 저희는 신생 강의 넣어서 에러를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끝났죠. repeat, 반복하는 함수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문자를 클릭해보면 텍스트예요. 그 문자를 몇 번 반복할 거냐. 근데 나누면 소수점이 나왔죠? 소수점이 나왔으니까 우리는 곱하기 십 해서 정수를 하나 가져온 거죠. 칠 점 오 나오면 이제 칠, 일곱 번만큼 반복하겠다. 네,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뒤에 ampersand 텍스트 똑같이 넣어주세요. 그리고 형식을 이 뒤에다 붙여준 것 뿐이죠. ampersand 넣었으니까 뒤에다가 영 점 영 퍼센트에서 확인시켜 줬습니다. 그리고 이제 if error, 에러가 난다면 신생강의. 그러면서 끝내줬습니다. 네 번째 문제, 표 사의 사업자명과 표 오를 이용해서 엔삼에서 엔십이 영역 사업자 번호를 표시하시오 나왔습니다. 사업자 번호의 다섯 번째에서 여섯 번째 숫자 동그라미 두 개로 표시하라. 그래서 일이칠 하이픈 동그라미 두 개, 사업자 번호 여기 두 개를 동그라미 넣어줬고요. 표 사에 없는 사업자 번호는 공백으로 표시하라 나왔어요. 없으면 또 if error. 요거 넣으시면 되겠죠. 그러면 대체 함수가 replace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. 다섯 번째에서 두 개를 동그라미로 바꾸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vlookup 앞에다 쓰면서 만드시면 되겠죠. 는 먼저 vlookup을 가져오겠습니다. 얘를 콤마 여기서 가져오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얘는 고정. 그 다음 내가 알고 싶은 건 사업자 번호죠. 그래서 두 번째 있다. 이를 쓰시면 되겠고요. 완전히 똑같아야 되니까 정확히 일치 넣어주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만들면 사업자 번호를 끌고 왔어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끌고 왔고요. 그 다음 이제 여기다가 그래서 replace 함수 넣어주신 다음에 old text. 그럼 old text는 누구 찍으시면 돼요? vlookup. 방금 얘가 old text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콤마 스타트는 다섯 번째에서 두 개, 두 개를 가져올 거죠. 그거를 new text 동그라미로 가져오시면 되겠죠.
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변환시켜 주겠다 이렇게 말한 거죠. 그러면 사업자 번호의 가운데 두 개는 동그라미로 나온 거를 확인해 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이제 에러가 난다면 if error 마지막에만 붙이시면 되겠죠? 요 마지막에 붙이는 거는 공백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문제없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보자면 브이룩업에서는 첫 번째 사업자 번호를 끌고 왔습니다. 그 다음에 replace는 자리를 바꿔준 거잖아요. 그 자리에 어떤 거를 채워 넣겠다 이렇게 말한 거죠. 사업자 번호가 있는데 다섯 번째, 그 다섯 번째 뜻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 요 팔을 말한 거죠. 첫 번째 팔. 거기서부터 두 개, 캐릭터 두 개를 가져오겠다. 그리고 변환시키는 거는 동그라미 두 개로 변환을 시켜줬습니다. 그래도 에러가 난다면 이름이 없는 건 당연히 에러 나겠죠? 그때는 공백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함수 되겠습니다.